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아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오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어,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십칠일에 미국 워싱턴 디씨 워터게이트 호텔 민주당 선거본부에 다섯 명의 침입자가 생겼습니다. 그들은 선거본부실 안에 도청기를 설치하려다가 아, 나중에 적발이 되고 말이죠. 이 사건이 그 유명한 워터게이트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당시 대통령이었던 닉슨 대통령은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탄핵을 받아 대통령직에서 내려와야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 사건을 무마시키기 위해 대통령의 수석 보좌관을 비롯한 미국 최고의 정치 실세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그들은 닉슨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모든 권력과 상상할 수 없는 자금력을 동원하여 이 사건을 무마시키려 했지만 결국에는 이 거짓이 드러나게 되었고 닉슨 대통령은 사임을 하게 되고, 이 사건을 계획했던 이 워터게이트 민주당 선거본부에 들어가서 그들 도청하려고 했던 이 계획을 세웠던 그 모든 대통령의 최측근들은 감옥에 가야만 했습니다. 그때 감옥에 갔던 닉슨 대통령의 측근 중에 한 사람이 대통령의 특별보좌관이었던 찰스 콜슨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원래 크리스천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감옥에 있는 동안 이 찰스 콜슨은 이제 회심하게 되고 Born Again, 거듭남이라는 이 제목의 책을 쓰게 됩니다. 그 후에 그는 교도소 선교회를 조직해서 많은 죄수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사역을 사명으로 알고 평생 이 일에 전념하게 됩니다. 이 거듭남이라는 책을 통해 찰스 콜슨은 워터게이트 사건을 언급하며 거짓은 반드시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예수를 믿지 않던 자신이 예수를 믿게 된 결정적인 이유를 설명하는데 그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하여 자신이 예수를 믿게 된 그 배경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이 열한 명의 배우지 못한 제자들이 만들어낸 거짓이라면, 사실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에도 보게 되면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군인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거짓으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예수님의 부활을 그 배우지 못한 열한 제자들이 만들어낸 거짓말이라면 그는 며칠 가지 못해서 반드시 거짓으로 탄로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예수님의 부활이 전해지고 있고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드리고 있는 것은 그것이 진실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찰스 콜슨은 얘기합니다. 미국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권력과 모든 돈이 있는 사람들이 그깟 조그마한 거짓말 하나 만들어내는 게 또 다 거짓으로 밝혀지고 마는 걸 보면서 이 찰스 콜슨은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 제자들이 만드는 거짓말이라면 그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만드는 거짓말에는 숱한 허술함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곧 그 거짓은 탄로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구운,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 그들의 눈을 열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두 제자의 눈을 열어주신 방법은 말씀과 성만찬이었습니다. 못 박힌 손과 발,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시지 아니하시고 구약성경 말씀을 풀이, 풀어서 해석해 주므로 그들의 가려진 눈을 열어주시죠. 눈이 열리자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는 그 밤중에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서 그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나타나신 일에 대해서 이제 흥분하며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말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삼십육 절에 이 말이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 말씀을 해석해 준 것과 성찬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가 다른 제자들에게 간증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오셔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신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란 이 말씀은 아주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뒤집어 생각하면 지금 제자들이 평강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당연하죠. 지금 종교 지도자들의 지금 수색에 도망, 몸을 숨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에 무슨 평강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상태란 도대체 어떤 상태입니까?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을 보면 그 평강이 없는 모습, 두 가지 모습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놀람과 무서움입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 왜 문을 잠그고 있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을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인 것처럼 자신들을 잡아 죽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문을 이중 삼중으로 걸어 잠그고 방 안에 꽁꽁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놀람과 무서움은 외부의 환경에 의해서 생겨난 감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두려움이란 내면에서 생기는 감정입니다. 우리 내면에는 뭐라 설명할 수 없는 그 불완전한 감정이 있습니다. 두려움도 이 불완전한 감정의 일종입니다. 우리가 평강을 누리지 못하는 또 하나의 원인은 의심입니다. 의심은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의심해 보십시오. 그러면 늘 불안합니다. 우리를 둘러싸는 상황은 늘 우리를 무섭게 하고 우리의 내면도 온전치 못해 두려움과 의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사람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늘 불안한 존재이고 의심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평강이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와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에 오시게 되면 상황은 변하지 않을지라도 평강을 누릴 수 있고 우리의 내면은 온전치 않지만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상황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도록 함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상황을 해석하고 예수님께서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맡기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요한복음 말씀을 인용하면서 제자들이 문을 닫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문을 닫는다라는 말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표현은 단순히 방문을 걸어 잠갔다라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문을 잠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은 여인들을 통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말을 분명 들었습니다. 그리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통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말도 들, 듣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제자들은 마음의 문을 닫아놓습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두 눈으로 예수님이 죽는 걸 똑똑히 봤는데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누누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 말씀하셨음에도 이걸 믿지 못했던 것일까요? 예수님 말씀에 대해 마음의 문을 닫아놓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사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말씀의 저자이신 성령께서 우리 눈을 열어 깨닫게 하신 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사람들은 이 교리의 문, 또 이성의 문을 세워놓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영, 귀신으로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영혼이 왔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몸을 보여주시고 또 먹을 걸 달라 하여 생선을 직접 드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영혼의 부활, 영혼만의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육체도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당신의 육체를 보여주시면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했던 것처럼 말씀을 풀어 해석해 주십니다. 사십사 절에 나오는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 이런 것은 구약 성경을 의미합니다. 구약 성경은 율법서, 선지서, 성문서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약 성경이 예수님을 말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사실 구약 성경에는 예수라는 말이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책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게 되면 그 안에서 예수님을 수도 없이 발견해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구약 성경을 올 예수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표현을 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사실은 구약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십오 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마음을 열게 될 때에 성경에 대한 그 깨달음이 오게 됩니다. 그동안 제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 마음을 열어놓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어놓지 않은 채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열어놓지 않으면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들을 깨달을 수 없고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부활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시고 메시아에 대한 복음이 모든 족속에게 전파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너희가 이 일에 증인이 되라 라는 것입니다. 자, 누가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깨달은 사람들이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천국 복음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이런 일들을 하시, 하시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이 땅에 일어날 가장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하나님의 복음이 모든 족속에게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변할 수 없는 가장 확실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 일에 동참해 갈 수 있는, 하나님이 정하신 이 확실한 일에 동참해 갈 수 있는 기회를 모든 사람에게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열한 제자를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펼쳐놓으신 기회를 제자들이 놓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 만족하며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증인이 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대로 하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족속에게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신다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온전히 깨닫게 되었기에 그 일에 자신의 인생을 내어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큼 가장 확실한 일은 없습니다. 그 일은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하시겠다라고 작정하신 일이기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깨달음이 중요합니다. 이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 가서 하나같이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선교지에 가기 전까지는 많이 두렵죠. 선교지에 가서 가게 되게 되면 선교사님들이 꼭 경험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뭘 경험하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나보다 이곳에 먼저 오셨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선교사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처음에 내가 이곳에 가기 때문에 아무도 없는 곳, 내가 처음, 이곳에 처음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곳에 가보게 되면 하나님이 먼저 와 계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가는 것 같지만 이미 거기에는 하나님이 먼저 와 계십니다. 자, 그래서 선교학에서 아주 중요한 이십 세기를 우리 기독교에서는 선교의 시대라고 얘기하는데, 선교학이 꼽히는 시대가 이십 세기입니다. 그 이십 세기에 아주 중요한 개념 하나가 등장합니다. 이 Missio Dei라는 개념입니다. Missio Dei라는 말은 하나님의 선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선교라는 말은 선교사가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교하신다. 하나님이 먼저 와 계셔서 선교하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선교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있는 곳에 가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실패란 없습니다. 좀 늦는, 늦을 뿐이고 결과가 즉각 즉각 나타나지 않는 것뿐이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실패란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겠, 하시겠다고 작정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실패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오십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끌고 이제 감람산에 이르십니다. 그리고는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죠. 하늘로 승천하는 것을 본 제자들의 상태에 대해 기쁨으로, 기쁨이라는 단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완전히 떠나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왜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제 완전히 하늘로 올라가시는데 왜 기뻐하느냐는 거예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제자들은 이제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 성전으로 갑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종교 지도자들이 무서워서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주인이라 할 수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무서워서 문을 꽁꽁 잠그고 숨어 있었는데 그 종교 지도자들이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공개적으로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려움이 사라졌고 무서움이 사라졌고 의심이 사라졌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핍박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상황은 여전히 핍박과 박해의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기쁨이 있었고 평강이 넘쳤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우리 마음에 그분을 모셔드릴 때에 그분은 우리 마음을 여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고 더 나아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오늘날 기독교의 위기는 사명의 위기입니다. 신자들의 삶을 잘 한번 유심히 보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사명이 없습니다. 사명이 없기 때문에 능력이 나오질 않습니다. 사명이 없는 이유는 깨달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주심으로 어떻게 인류를 구원해 가시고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걸 보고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에 기꺼이 동참하게 됩니다. 전 저희 교회가 하나님이 하신 일에 기꺼이 동참해 갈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에 관심을 갖게 되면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관심을 갖고 동참하면 반드시 쓰임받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에 거기에 동참하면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하면 그게 쓰임받는 일이죠. 상황이 되기 때문에 헌신하고 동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내 상황은 되지 않지만 그 일에 동참하고 그 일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내 삶을 드리면 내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죠. 모든 민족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만큼 이 세상에 분명한 일은 없습니다. 그건 아주 소중한 일이면서 가장 확실한 일입니다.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이 동참함으로 귀하게 사용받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해가고 계시는 일을 볼 수 있도록 해주셨고 그 일에 동참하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라고 권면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일에 내 자신을 동참시켜가는 것이 큰 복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또 우리 교회가 이런 큰 복을 누려가는 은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